사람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저희는 공유 자전거 서비스이고요.
어?
네, 서울시 따릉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똑같은 시스템이야. 이거 돈 되게 많이 들 텐데.
저희는 일단 서울시 따릉이가 한 대 가격이 저희 조달청 기준 89만 원이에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직수입하고 저희가 OEM을 하기 때문에 총 구매 대금 대당 45만 원씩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걸 45만 원에 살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이걸 구매해서 원하시는 지역에서 창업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창업해요?
예를 들어서 대표님이 집이 충청북도 진천이시다.
네, 네,
그러면 진천에서 나 이 지역에서 이거 따봉이로 운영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저희가 현장 실사 나가서 네, 지역 대비, 인구수 대비 적정 수량을 말씀드리겠죠.
네, 네.
100대 정도 구매하시면 되겠어요? 200대 정도 구매하면 되겠어요?
아,
말씀드리고 그 지역에 이제 배포를 해드려요.
그러면 이걸 수익을 어떻게 내요? 그러니까 서울 따릉이랑 똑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네. 네, 요금은 거의 흡사해요. 그 1시간에 원래 1,500원인데 저희가 따봉존이라는 존을 설정해드려요.
얼마예요?
할인존이고요. 그쪽에 대시면 1시간에 1,000원에 이용 가능하신. 네, 네, 맞습니다.
1시간에 1,000원. 근데 중요한 거는 서울 따릉이는 보관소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보관해요?
네, 저희는 방금 설명드린 그 할인존을 설정을 해드리는 게 그 기준이 있어요. 네, 자전거를 대더라도 시민 도보에 불편이 없는지, 네, 그리고 특히 사람들이 좀 많이 다니는 곳인지 그런 기준들을 부합하면 저희가 할인존 따봉존을 설정을 해드리고 그쪽으로 자전거들이 모이게 유입을 해드려서 가맹점주분들이 재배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최대한 없도록 제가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그럼 이거를 만약에 사용했어요.
네.
사용하고 아무 데나 갖다 그냥 놔도 돼요? 서울 따릉이는 보관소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건
빨간색은 주차 금지고요. 보라색 원으로 되어 있는 곳은 따봉존이라 해서 이곳에 대시면 1,000원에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곳에 대시면 페널티 금액을 물기 때문에 고객분들도 이곳에 안 대시고요. 최대한 이 따봉존으로 몰리시는 경향들이 많이 있으세요.
아니 이거를 이렇게 아무 데나 그냥 갖다 이렇게 놓고 가도 되는 거예요?
네.
길거리에다가? 우리 이거 퀵보드처럼?
거치대가 없어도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네.
문제가 없어요.
아, 우리 퀵보드 그런 것처럼.
네, 맞습니다. 킥보드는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죠.
근데 서울시 따릉이는 아무 데나 놓으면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아무데나 반납을 하실 수 있으시되 그 가맹 점주분들이 편하시게 주차금지 구역을 다 설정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약을 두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게 결국은 매출이 좋아야 될 텐데 기존에 점주님 계실 거 아니에요?
네. 한 분 계세요.
성공 딱 한 분이에요?
네.
왜?
저
저희가 지금 시작하는 단계예요.
이제 시작한 단계니까.
24년 2월 달에 제가 첫 런칭을 했고요. 1년 정도 저희가 유의미한 매출을 올려서 직영점에서요. 그래서 바로 저희 정보공개서 등록하고 이제 가맹점들을 모집해요.
어떤 유의미한 매출을 올리셨어요?
저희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한 대당 하루에 1,200원씩 벌었어요.
한 대당 하루에 1,200원이요.
한 대당 1,200원? 얼마 안 되네요?
얼마 안 돼.
한 대당 1,200원?
네, 하루에요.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저희가 800대를 운영하고 있고요.
아닌가? 아, 그러면은 한 달이면 3천만 원이고, 그럼 감가상각 외에는 나가는 비용이 없는 거네요?
네, 하루에 96만 원씩 네, 매출이 올라가고요. 네, 그 정도 되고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이거 관리를 어떻게 해요, 점주가?
네. 아, 관리는 방금
아무데나 막 세워놓고 또 쓰러져 있고 막 이럴 텐데,
보여드렸던 저희 관리자 어플이고요. 다 보여요. 미터 단위로 보이기 때문에 혹시나 외곽에 나가 있거나, 네.
근데 쓰러져 있거나 막 보관 상태가 용이하지 않는 거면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할 수도 있을 텐데 그건 어떻게 해요?
네, 네. 맞습니다. 계속 지속적인 CS는 저희 본사에서 다 처리해 드리고요. CS, 네.
본사에서 해준다고요? 가맹점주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CS 인입은 저희가 다 받고, 아, 이런 CS가 있었습니다 라고 안내를 드리죠, 바로. 그러면 24시간 이내 처리를 저희는 가맹점주분들과 네, 약속을 하고요.
그럼 실시간으로 그 상태를 볼 수는 없는 거군요.
네, 이거 같은, 네.
얘 자전거의 상태를 볼 수는 없는 거네요. 막 널브러져 있거나,
자전거가 넘어져 있다는 상태 체크는 안 되는데, 저희가 넘어지는 걸 최대한 방지하고자, 원래 일반 자전거들은 한쪽에 원래 거치대가 있어요.
네네네.
저희는 안정성을 위해서 좀 무거운 재질로 이렇게 양발로 넘어지지 않도록.
아, 네. 근데 이게 이 사업이 쉽지 않을 텐데, 어떻게 이런 사업을,
아, 제가 21년도부터 전동 킥보드 가맹 점주로 일을 했었어요.
네.
네.
아,
근데 21년부터 킥보드를 하다 보니까 킥보드가 오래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부터, 그리고 앞으로 좀 오래 가는 공유 모빌리티 좀 해보고 싶다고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정말 오래 갈 만한 아이템으로 제가 선정해서 플랫폼 만들고 이제 저희 직영 들리고 가맹점주분들 모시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아, 아. 전부 다 대표님 돈이에요? 아니면은 그 정부 지원도 받고 뭐, 정부 지원을 받았어요?
정부 지원도 받고 있고요. 뭐 받았습니다.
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한 거구나, 정부에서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청년 창업 그 사관학교 지금 들어가 있고요.
서울? 서울 청년사관학.
아, 인천입니다. 네, 인천 들어가 있고, 저희 뭐 기술보증기금에서도 약 3억 정도 그 보증 해주셨고, 네, 중진공에서도 2억 더 해주셨고, <laughs> 네, 좀 기술력을 좀 인정받은 것 같습니다.
아, 거기 들어와 있어요. 와, 다행이네. 와.
네.
지금 이런 아이템 브랜드가 몇 개예요?
그 일반 자전거는 저희 포함해서 약 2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요?
네. 그 가맹점을 유치하는 곳은 저희밖에 없고요. 네.
서울시랑 봤을 때 가격 차이가 어때요? 서울시랑? 서울시는 얼마고 여긴 1,000원이라 그랬죠?
이용요금이요?
한 시간에 1,000원.
맞습니다. 서울시도 1,000원이에요.
서울시가 1,000원인가요?
네, 서울시도 1,000원이에요. 저희는 공공 서비스만큼의 요금만 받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그럼 전국에 다 깔 수 있다?
네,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아무데나 할 수 있어요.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저희 지금 사실 최소 구매 수량으로 200대를 지금 맞추고 있어요. 200대라 함은 저희 지역 예를 들어서 100개만 하고 싶어요, 50개만 하고 싶어요 라고 드릴 수 없는 게 한 개 동만 할 수는 없잖아요.
200대. 네.
네, 이동성을 높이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200대를 최소 수량으로 하고 있고, 네, 200대를 구매해서 뭐 큰 동들 있잖아요. 서울시에도 뭐 구 단위라든지 큰 동을 한 두세 개 정도 묶어드려서 네, 운영하실 수 있게 최소 단위 200개입니다.
네. 알겠어요. 그럼 일단 200개면은 45만 원?
45만 원씩 9천만 원이다.
그 정도면 아직은 이제 점주님들이 많지 않으니까 예상할 수는 없지만 또 지역마다 다를 거고 결국엔 순수익이 얼마냐가 제일 중요한데 어떻게 말씀해 주
네. 네. 순수익 저희가 보수적으로 400만 원 중반대 정도 한 달에요.
한 달 순수익이
네. 모든 거 판관비까지 빼고요. 네. 저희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플랫폼 수수료로 서버 이용까지 합해서 10%를 받고 있어요.
10%, 매출의 10%. 그 이외에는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 이외에 지금 하나 더 있는 게 잠금장치에 통신이 들어가요. 네, LTE 유심칩이 들어가고 매달 통신비가 나오기 때문에 약 2,000원 수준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한 대당입니다.
그 로열티가 매출의 10%인 거고 한 대당 2,000원씩.
네, 데이터 사용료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신 있어요? 본사로서는 그래도 왜냐면 이게 이제 많은 사업이 검증된 거는 아니니까 인재의 스타트업이니까 될 거라는 뭐 확신이 있으니까 하셨을 텐데 그 이유를 짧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확신이 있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21년도부터 킥보드 가맹 점주로 일을 했어요.
네.
지금도 몇 대 가지고 있고요. 비교적 안전하고 편리하게 누구든 이용하실 수 있는 편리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했고요. 뭐 이거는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라고 봐요. 저희 서울시 따릉이 같은 경우에도 서울 시민 만족도가 98%입니다. 그 만족도를 전국에서 하는, 그러시죠?
맞아요. 저도 많이 사용해봐서 알아요. 너무 좋지.
네, 이 서비스를 전국에서 다 느끼실 수 있다면, 네, 공공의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기업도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서울에서의 강력한 경쟁자는 서울시 따릉이일 거고, 근데 이제 지방은 그렇게 없어요.
맞습니다. 네.
서울시처럼 따릉이가 없어요.
네. 지자체에서 하시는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총 5,000대가 안 돼요. 다 합쳐서요. 네. 저희는 어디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방은 그렇다고 치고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는 뜻이고, 서울은 서울시 따릉이가 있어서 쉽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따릉이가 지금 15년 됐습니다. 네. 기계도 많이 노후화됐고요.
노후화됐다.
그리고 지금 15년 연속 적자예요.
아, 그래요?
네. 서울시에서 직접 운영,
적자지만 이용객이 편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이용객이 편해서 지금 공공 서비스이다 보니까 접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그것마저도 저희한테 위탁을 맡긴다든지,
아니, 장점을 알겠다.
네.
뭐냐면 서울시는 보관소에만 보관할 수 있는 불편함이 있는데 요 따봉은 아무데나 세워놔도 된다?
네. 맞습니다.
그게 장점이네.
맞습니다.
대신에 그만큼 관리가 쉽지 않을 텐데 점주가 관리 어떻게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할인존들의 모이는 비율이 78%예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타시다가 500원이라도 좀 할인 받자라고 해서 할인존에 대시고, 네, 저희는 네, 나머지 22%를 거두면 되는데 그 22%마저도 돌아다니다 보면 보이지 않습니까?
할인을 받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4시간만 투자하셔라.
아.
이게 충분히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어디에 보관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소비자들이 여기저기 막 이렇게 세워놓을 테니까 그거 관리는 점주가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본사가 하는 게 아니고.
맞습니다. 네, 하드웨어 관리는 점주분이 해주시고요. 소프트웨어 관리나 그런 CS 부분은 저희가 온전히 해드리고요. 네.
가맹비나 교육비 뭐 이런 거 있어요? 별도로?
사실 책정은 되어 있지만 지금 5월 달까지는 면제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설 비용이? 아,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창업자분들에게 한마디?
굉장히 생소한 아이템이에요.
네.
뭐 여러 식당도 있고 모든 서비스업도 있지만 저희 따봉자전거 굉장히 장점이 많은 사업입니다. 한번 관심 갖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